오, 진짜. 오, 씨. 따뜻한 바람 나와. 와. 출발! 바람 진짜 많이 부네. 왜? 여기 아니잖아. 여기 아니야. 한참 더 가야 돼. 오, 씨. 시동 꺼졌다. 시동, 아. <laughs> 아, 이거 눌렀어. 나 왜 일로 들어가나 했네. 더 가야 돼. 야, 왼쪽에 미니스톱. 왼쪽에 미니스톱. 아, 진짜 바람 엄청 붑니다. 대박, 대박. 잘 가!
아, 캠커피도 마셨겠다. 네, 동생들 보내고 저도 이제 집으로 가야 될 시간이에요. 오, 진짜 오후 되니까 바람이 너무 부는데 진짜. 오후 되면서 바람이 거세진다고 하긴 했는데 엄청 붑니다 지금. 아, 구름 진짜 이쁩니다. 보이시나요? 맑은 하늘의 구름. 아씨. 아, 큰일났다. 아씨, 암행순찰차. 아, 처음 봤어. 경광등을 저렇게 울리고 안 다닐 텐데? 뭔 일이지? 에헤, 이런 안전운전.
지금처럼 차선 변경을 했을 때는 거의 분명 제대로 안 보고 들어온 게 확실합니다. 네, 그래서 클락션을 울려줬죠. 그러니까 자기도 잘못한다고 인지를 하고 비상 깜빡이 켜졌잖아요. 네. 이런 도심 주행에서는 이런 상황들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서로가 양보하고 인정할 건 인정하고 그런 주행들이 필요해요. 이런 넓은 도로일수록 진짜 옆에 제대로 보지도 않고 들어오는 경우가 대다수라서 역시 안전이 제일이죠. 오! 아! 아씨. 오, 제꿍할 뻔했어. 오! 아. 월요일에 봐요. 아, 이렇게 오늘도 안전하게 무사 복귀했고요. 오늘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따뜻한 바람 나와. 와, 아, 따뜻한 바람. 히터 수준인데 거의? 야, 아, 야, 이거 좋습니다. <laughs> 진짜 히터 바람 같네?